알아두면 쓸데많은 그리스사 이야기.
크세르크세스 1세는 깃발을 휘날리며 페르시아 대군을 이끌고 아테네로 진격했는데 아테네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페르시아 군대가 아테네로 들어오기 며칠 전에 이상한 일이 생겼는데 아테네 신전에 있던 커다란 뱀 한 마리가 없어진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이 무슨 의미일지 몰라 당황했는데 당시 집정관이던 테미스토클레스는 이 사건이 여신 아테나가 아테네를 떠난 것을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델포이에 가서 신탁을 구하자 신은 모든 아테네인이 바다로 가야 한다고 말했으나 아테네인들은 고향을 떠나는 것을 주저했습니다. 테미스토클레스가 끊임없이 설득한 끝에 결국 노약자와 부녀자들은 살라미스 섬 등지로 갔고 성인 남자는 모두 해군에 들어가 전함에서 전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크세르크세스 1세가 위풍당당하게 아테네로 들어왔을 때 아테네가 텅 비어 있었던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도시를 멍하니 쳐다보던 크세르크세스 1세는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신전과 아크로폴리스를 포함한 아테네의 모든 것을 태워버리라고 명령했습니다. 아테네는 이때 모든 것이 불타 폐허가 되었는데 고향이 잿더미가 되었다는 소식에 아테네인들은 페르시아의 잔인함에 치를 떨며 복수심에 불탔습니다. 그들은 페르시아군을 고통스럽게 죽여버리겠다고 다짐했는데 테미스토클레스는 강한 해군을 보유한 아테네가 승리하는 길은 해상 전투로 승부를 내는 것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폭이 좁아 큰 배가 들어가기 어려운 살라미스 해안으로 페르시아 해군을 유인했습니다. 페르시아 해군은 대규모 함대를 거느렸지만 전함이 대부분 크고 무거워서 속도가 느리고 방향 전환이 쉽지 않았습니다. 또 무엇보다 페르시아 해군은 이 지역의 해안과 조류에 대해 잘 몰랐지만 그리스 연합군은 정확히 그와 반대였습니다. 그들의 전함은 작고 기동력이 좋아서 좁고 얕은 물에서도 잘 움직였고 지리에도 훤했는데 테미스토클레스는 이 점을 이용해서 공격하면 승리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페르시아와의 결전이 눈앞에 닥쳐온 중요한 때에 그리스 연합군 내부의 분열이 생겼습니다. 스파르타의 지휘관이 테미스토클레스가 세운 작전은 스파르타에 불리하다며 전함을 코린토스 지역으로 이동시키겠다고 한 것입니다. 그것은 아테네와 그 이웃 도시국가를 모두 페르시아에 바치는 것이나 다름없었는데 테미스토클레스는 작전회의를 열어서 좁은 지역으로 적을 유인해서 공격하는 전략의 성공 가능성을 반복해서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스파르타가 절대 위험에 노출되지 않을 것이라고 거듭 보장했하지만 연합군은 여전히 의견을 일치시키지 못하고 시간만 자꾸 흘러갔습니다. 이러는 사이에 기회를 놓칠까봐 불안해서 견딜 수 없던 테미스토클레스는 과감하게 승부수를 띄웠는데 적인 페르시아를 이용한 것입니다. 그는 비밀리에 크세르크세스 1세에게 전령을 보냈는데 전령은 그리스 연합군에 내분이 생겼으며 곧 전투를 포기하고 물러날 예정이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회에 페르시아군이 해안으로 들어온다면 테미스토클레스가 직접 군대를 이끌고 항복하겠다고 알렸습니다. 크세르크세스 1세는 기뻐하며 바로 그리스 연합군을 공격하라고 명령을 내렸는데 그때까지 논쟁만 하던 연합군은 소식을 듣고는 갑자기 강한 단결력을 보이며 전투를 대비했습니다. 기원전 480년 9월 23일 동이 틀 무렵에 페르시아의 전함이 살라미스 해협으로 들어왔는데 거대하고 묵직한 전함은 줄을 지어 좁은 해협으로 천천히 들어섰습니다. 크세르크세스 1세는 근처의 높은 산언덕에 앉아서 자신의 함대가 그리스 연합군을 향해 진격하는 것을 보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이때를 기다려온 테미스토클레스는 신에게 제사를 올린 후 방패를 들고 큰 소리로 작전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러자 대기하던 그리스 연합군 전함들이 용맹하게 적군의 함대를 향해서 돌진했고 생각지 못한 공격에 페르시아 해군은 좁은 바닷길에서 서로 뒤엉켜버렸습니다. 게다가 때마침 강한 바람까지 불기 시작해 페르시아 전함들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지 않았는데 배들은 움직임이 둔해졌고 배를 젓는 노들이 서로 부딪혔습니다. 그리스 연합군은 이때를 놓치지 않고 날쌔게 적군의 함대로 접근해 침몰시켰는데 가장 앞에 있던 페르시아 전함은 상황을 깨닫고 후퇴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뒤에 있던 전함은 바닷길이 너무 좁은 탓에 앞쪽에서 벌어지는 상황을 알지 못하고 그저 앞으로 돌진하려고 해서 뒤쪽 함대가 앞쪽의 함대를 들이받는 일까지 발생했습니다. 큰 혼란을 겪은 페르시아 해군은 어찌할 바를 모르고 제각기 살 길을 찾아 도망치기 바빴고 살라미스 해전은 페르시아의 패배로 끝났습니다. 페르시아 해군은 이곳에서 무려 전함 200대를 잃었는데 이 상황을 지켜본 크세르크세스 1세는 자신이 속은 것을 깨닫고 비통함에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살라미스 해전에서 패하면서 수송로가 끊겨 페르시아 군대는 수많은 군사가 먹을 양식을 제때에 보급받지 못했습니다. 이에 크세르크세스 1세는 전쟁을 포기하고 그리스 반도의 장군 마르도니우스가 이끄는 병력 일부만 남긴 채 소아시아로 물러났습니다.
크세르크세스 1세가 이끄는 페르시아 대군이 소아시아로 돌아가려면 반드시 헬레스폰토스 해협을 지나가야 했습니다. 살라미스 해전에서 크게 이긴 그리스 연합군의 장군들은 병력을 보내서 페르시아 군을 추격해 전멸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으나 테미스토클레스는 반대했습니다. 그는 돌아가는 페르시아 대군을 막았다가는 그들이 그리스 반도에 정착해버릴 수 있으며 그것이야말로 큰 재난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장군들도 그의 의견에 동의하고 페르시아 대군을 그냥 보내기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페르시아 전쟁에서 살라미스 해전은 가장 중요한 전투였는데 전에 그리스인들은 페르시아를 두려워했지만 살라미스 해전에서 승리한 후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들은 다시 페르시아가 공격해 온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그리스가 승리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페르시아 군대는 그리스 반도에서 완전히 철수한 것이 아니라 마르도니오스가 이끄는 페르시아의 군대가 남아 끊임없이 도시국가들을 위협하고 기원전 479년에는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마르도니오스는 먼저 그리스 연합군의 지휘국인 아테네로 돌진했는데 이 정보를 미리 들은 아테네는 예전에 효과를 본 텅 빈 도시 전술을 이용했습니다. 인기척 없이 비어있는 도시를 본 마르도니오스는 화가 머리끝까지나 또다시 아테네에 불을 질러 몇 년 사이에 두 번이나 큰 방화 사건을 겪은 아테네는 처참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마르도니오스의 군대는 아테네 근처의 플라타이아이에서 스파르타의 파우사니아스가 지휘하는 그리스 연합군을 기다렸습니다. 페르시아의 병력이 그리스 연합군보다 두 배는 많았기 때문에 마르도니오스는 자신만만했으나 그는 살라미스 해전 이후 페르시아군의 사기가 크게 떨어졌다는 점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그가 이끄는 군대는 각 정복지에서 징집한 비정규군으로 훈련도 제대로 받지 못했고 페르시아를 위해 목숨 바쳐 싸울 생각도 없었습니다. 전투가 시작되자 병사들이 모두 도망가 버렸어 얼마 지나지 않아 마르도니오스와 그의 부대는 전멸했습니다. 마르도니오스의 사망 소식이 전해지자 페르시아 군의 사기는 더욱 떨어졌고 그리스 연합군은 전투 중에 도망친 페르시아 병사들을 끝까지 쫓아가서 모두 죽였습니다. 살라미스 해전을 성공으로 이끈 테미스토클레스는 아테네의 영웅이 되었는데 전쟁 후에 열린 올림픽에서 경기장에 들어서자 모든 관중이 그에게 갈채를 보냈습니다. 이 정도로 주변의 모든 사람이 자신을 찬양하자 테미스토클레스는 자만에 빠졌고 자신이 세운 업적을 자랑하듯 큰 소리로 떠들어댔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겸손하지 못한 그를 싫어하게 되었고 정치가들은 도편 추방제를 이용해서 그를 아테네에서 추방했습니다. 그 후 여러 나라를 떠돌던 그는 스파르타의 파우사니아스가 페르시아와 내통한 사건에 관련되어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사형을 피해 도망간 테미스토클레스는 그토록 싫어한 페르시아로 갔는데 당시 페르시아의 왕은 크세르크세스 1세의 아들인 아르타크세르크세스 1세였습니다.
그는 신하들의 반대를 물리치고 테미스토클레스를 환영하고 잘 대접해 주었습니다. 이후 페르시아와 아테네 사이에 또다시 전쟁이 벌어지자 아르타크세르크세스 1세는 그에게 전쟁에서 승리할 전략을 짜내라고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테미스토클레스는 차마 그럴 수가 없었고 자신에게 잘 대해준 페르시아 왕의 명령을 거역할 자신도 없어서 독약을 먹고 자살을 했습니다. 플라타이아의 전투에서도 패한 페르시아는 전쟁을 뒷받침할 재정과 병력이 모두 부족해졌습니다. 여전히 그리스 반도를 점령하고 싶었지만 이제는 군대를 조직할 힘도 없을 정도였는데 그리스인들은 이 기회를 이용해 공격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아테네를 중심으로 한 그리스 연합군은 페르시아의 점령지를 공격하기 시작했는데 먼저 소아시아를 공격해서 그 지역의 많은 도시 국가를 페르시아에서 해방했습니다. 그러나 이 기간에 스파르타는 그리스 연합군에서 슬며시 빠져나갔습니다. 기원전 478년의 도시국가들은 페르시아가 다시 침입하는 것을 막기 위해 델로스 섬에서 회의를 열어 델로스 동맹을 맺었습니다. 그들은 전함과 자금을 공동으로 내서 페르시아와의 전쟁에 대비하기로 했는데 스파르타가 연합군에서 빠져나갔기 때문에 동맹의 지휘국은 자연히 아테네 혼자 맡게 되었습니다. 델로스 동맹은 지중해 일대에서 페르시아를 몰아내기 위해 전쟁을 계속했는데 이집트, 이오니아, 키프로스 등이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전쟁은 거의 델로스 동맹의 승리였는데 기원전 468년에 델로스 동맹은 소아시아의 에우리메돈강에서 페르시아 해군을 격퇴했는데 이것은 살라미스 해전에 버금가는 큰 전투였습니다. 페르시아는 계속 패했고 죽거나 다치는 사람은 셀 수 없이 많았는데 상황이 이렇게 되자 페르시아는 그리스를 정복하겠다는 야심을 벌였습니다. 기원전 449년에 아테네 해군은 키프로스 북부에서 페르시아군을 크게 무찔렀고 이 전투를 끝으로 페르시아 전쟁은 마침내 끝이 났습니다. 수십 년에 걸쳐 전쟁을 겪은 페르시아는 완전히 녹초가 되었는데 예전에 점령한 지역들도 곳곳에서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페르시아는 하는 수 없이 델로스 동맹에 화해의 손길을 내밀었는데 계속되는 전쟁에 지친 것은 델로스 동맹을 이끄는 아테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동맹에 참여하지 않은 스파르타는 사사건건 아테네의 일에 훼방을 놓았는데 스파르타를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아테네는 전쟁을 끝내고 싶었습니다. 기원전 449년에 아테네는 칼리아스를 대표로 협상단을 보냈는데 그는 크세르크세스 1세를 이어 왕이 된 그의 아들 아르타크세르크세스 1세와 평화조약을 맺었습니다.
이것을 칼리아스 평화조약이라고 하는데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첫째, 페르시아는 소아시아와 그리스의 모든 도시국가에 대한 통치를 포기한다. 둘째, 페르시아의 전함은 에게해로 들어올 수 없다. 셋째, 소아시아의 내륙, 이집트 및 키프로스는 여전히 페르시아가 통치한다. 47번째 이야기, 아름다운 말로 역사를 쓴 헤로도토스로 이어집니다.